여러분, 아직도 ETF 시작 안 하셨나요? 아직도요? 아니 왜? 아니 왜? 주변에 물어봐도 ETF 하는 사람 없다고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부자로 가는 길에 한 발 앞서가세요. 제가 2017년도부터 별 미친 짓들을 다 해가면서 부딪히고 실패와 성공을 거듭하면서 깨달은 결론은 투자하기에 가장 편리하고 안전한 것은 역시나 ETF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여기서 일단 논외로 하기로 할게요. 다만 장기 투자자냐 단기 투자자냐에 따라서 사이클이 존재하니까 이 부분은 차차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정말 왕초보 주린이 분들을 위한 대체 왜 ETF여야 하는가, ETF란 무엇인가, ETF와 펀드의 차이점, 그리고 ETF의 좋은 점과 나쁜 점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 계속 받아보시면서 부자로 가는 열차에 탑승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나긴 하는데 좀 이해해 주세요. 요즘 주식시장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개별 주식 투자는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럼 당연히 ETF 하셔야죠. 누군가는 ETF가 너무 단순해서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투자의 진리란 깨달을수록 간단합니다. 오히려 깨닫기 전까지가 더욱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특히나 내가 직장인이다. 그렇다면 저는 무조건 ETF가 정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죽하면 세계적으로 전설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도 전 재산의 90%를 S&P500 ETF에 투자하라고 했겠습니까? 나머지 10%인가는 아마 저기 미국 주식 채권인가 그랬을 거예요. 결국에 미국에 투자하라는 얘기죠. 그렇다고 사실 미국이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확률적으로 그래도 미국이 안전할 거라고 믿고 그냥 깔고 가는 거죠. 안 하면 뭐 할 건데요? 안 하면 어떻게 할 건데요? 중국에다 하실 건가요? 뭐 인도에도 할 수는 있겠죠. 어차피 확률 싸움이라면 저는 미국에 투자하는 거예요. 저도 한참 이머징마켓 뜰 때 뭐 이리 입술, 뭐 저리 입술, 뭐 베트남 <laughs> 투자도 해보고 인도에도 투자해보고 심지어 중국에 투자했다가 상장 폐지까지 당한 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주식 투자로 수익을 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중국 투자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였으니까 엄청 호황기였으니까요. 그때 제가 느낀 게 뭐였냐면, 와, 진짜 아무도 <laughs> 믿을 놈 없구나. 그쵸? 누굴 믿습니까? 그래서 제가 <laughs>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clears throat> 그 중요성을 인지를 잘 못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때 진짜 제가 매도하지 않았다면 아마 진짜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할 뻔했어요, 진짜. <laughs> 천만 다행입니다. 어쨌든 이처럼 모두가 환호하고 호언장담할 때가 제일 조심해야 되는 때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알게 된 저만의 투자 철학에, 뭐 투자 철학을 할 것도 없지만 어쨌든 핵심은 다양한 정보에 귀를 기울이는 여유. 왜냐하면 너무 지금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정보의 바다의 홍수에 허리케인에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양한 정보를 기울이되 무엇을 믿을 것인가, 이게 항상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분산 투자입니다. 분산 투자의 꽃은 역시나 ETF고요. 여전히 투자가 헷갈리고 어렵고 힘들다면 멘탈 세팅부터 다시 하셔야 합니다. 투자에 실패하고 싶지 않다면 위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지금부터 왜 ETF가 왕초보 주린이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들어도 들어도 맨날 헷갈리는 ETF란 뭘까? ETF는 아주 쉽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정말 그냥 쉽게 말씀드릴게요. 여러 가지 주식을 한꺼번에 담은 주식 바구니를 통째로 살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이 주식 바구니를 내가 직접 사면 ETF고요. 이걸 펀드 매니저들이 넣었다 뺐다 하면서 좋은 거 다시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관리해주는 게 그냥 펀드인 거예요. 그러니까 펀드랑 ETF랑 똑같은 건데 수수료를 더 주고 펀드 매니저한테 맡길 거냐, 수수료 비용을 아끼고 내가 직접 그냥 사고 팔 거냐 차이입니다. 어렵지 않죠? 예를 들어서 S&P500 ETF는 미국 1위부터 500위 기업까지 전부 다 한꺼번에 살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요? No, no. 소액으로도 살 수 있죠, 당연히. 한국에서도 살 수 있고 미국 직접 투자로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투자를 하실 거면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한 번 더 정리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주식, 펀드, ETF 결국에 다 주식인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나는 삼성전자에만 투자하고 있어 라고 하면은 뭐예요? 아, 저 사람은 그냥 개별 주식에 투자하고 있구나. 나는 ETF 하고 있어 라고 하면 아, 쟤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카카오 등등등 여러 가지 주식이 한꺼번에 담긴 주식 바구니를 통째로 투자하고 있구나. 나는 귀찮아서 그냥 펀드에 라고 한다면 아, 주식 바구니를 펀드 매니저들이 관리하도록 하고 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정말 아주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펀드는 조금 수수료가 비싼 주식 바구니, ETF는 조금 더 저렴한 주식 바구니, 이렇게 생각하면 일단은 쉽죠. 자, ETF와 펀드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펀드는 하루에 한 번 정해진 시간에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 때나 사놓을 순 있지만 실제로 펀드 매니저들이 사는 거는 정해진 그 거래 시간에 살 거예요. 반면에 ETF는 주식시장이 열려있는 동안 언제든지 내가 사고 팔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 펀드는 펀드 매니저가 주식을 매매하면서 수익을 관리해주기 때문에 당연히 수수료가 높죠. 근데 ETF는 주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수수료가 적게 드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구성 자산 종목이 보고 싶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펀드는 분기별로 조정 과정에 따라서 오픈되는 좀 불편함이 있어요. 근데 ETF는 구성자산 종목이 항상 오픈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주식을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식이든 ETF든 일단 사고 싶다. 그러면 핸드폰이랑 신분증을 준비합니다. 이 두 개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핸드폰을 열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세요. 플레이스토어 뭔지 다들 아시죠? 자, 플레이스토어에 증권이라고 칩니다. 그러면 이제 어플이 쫙 나올 거예요. 삼성증권을 하든 키움증권을 하든 한국투자증권을 하든 KB증권을 하든 원하는 걸 선택해서 설치 누르시고 회원 가입 절차에 따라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미국 직접 투자를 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제 어플을 따로 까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통합돼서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건 이제 증권사마다 달라서 일단 이제 왕초보 주린이시라면은 국내 주식 거래를 위한 일단 앱을 먼저 까신 다음에 한 주를 매수해 보신 다음 미국 직접 투자도 천천히 시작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국내에서 미국 ETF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미국 직접 투자까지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소액일 경우에 막 몇 억씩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국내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오히려 더 수수료나 세금적인 부분에서 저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이제 나중에 갔을 때는 사실 이 세금적인 거에 크게 연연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어쨌든 우리 많이 벌고 많이 세금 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때 생각해도 늦지 않아요. 그러면 국내 주식 시간이랑 미국 주식 개장 시간 이런 거 궁금하시죠? 국내 주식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만 거래가 가능하고요. 시간 외에 거래도 가능하긴 해요. 이때는 왜 그럼 굳이 사람들이 이때 사냐? 갑자기 막 뉴스 발표가 나서 막 뭐가 뻥 터진다거나 또는 기업 실적이 발표돼서 갑자기 막 크게 막 하락한다거나 발빠르게 대처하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 외 거래 시간에 하는 거는 조금 변동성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어차피 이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정규장 시간에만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단타 칠 거 아니잖아요. 미국 직접 투자로 주식을 거래하실 분들은 오후 11시 30 밤에 시작돼요. 밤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 근데 서머타임이 적용되면 또 1시간 앞당겨져서 밤 10시 30분에 개장해서 다음날 새벽 5시에 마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국내 주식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미국 직접 투자 주식 시간은 밤 11시 30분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 그냥 이렇게만 딱 외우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ETF의 장점 4가지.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분산 투자입니다. 당연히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겠죠. 두 번째, 수수료 절감입니다. ETF는 관리 비용이 당연히 낮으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S&P 500 ETF를 가져갈 거면 무조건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걸로 가져가라.
근데 거래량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부보다는 스파이를 더 많이 선호하긴 하시죠. 자, 세 번째 이유, 투명하고 유연합니다. 투자자가 실시간으로 포트폴리오를 확인할 수 있고 언제든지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 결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 ETF는 다양한 테마와 섹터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기술주에 투자하고 싶다, 뭐 헬스케어에 투자하고 싶다, 에너지에 투자하고 싶다, 반도체에 투자하고 싶다, 뭐 이렇게 특정 산업에 집중하는 ETF에 투자할 수도 있고요. 또 나는 배당금이 받고 싶어 하면 배당주 ETF에 투자하면 되고, 난 부동산 임대 수익을 갖고 싶어, 리츠 같은 ETF에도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심지어 최근에 비트코인 ETF도 생겼다는 거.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ETF가 됐다는 건 정말 너무 신나는 일입니다. 이더리움 ETF도 승인이 거의 다 최종적으로 되어가고 있죠. 비트코인 관련된 기업에 투자하는 ETF도 진작에 나와 있고요. 당연히 블록체인에 투자하는 ETF도 있고요. 사실 블록체인에 투자하면 코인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도 있어요. 반도체하고도 좀 같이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어쨌든 종류가 이렇게 다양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래가 가능해진다면 비트코인 현물 ETF도 가져가는 건 뭐 싫음 말고 아무튼 비트코인 직접 투자도 방법이 되겠죠. 단 이 사이클의 관점에서 이것도 또 말이 많아. 그러니까 아무튼 나중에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ETF 투자 시 꼭 체크해야 할 체크포인트. 첫 번째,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비교했을 때 예측이 쉽고 안정적인 ETF를 선택하세요. 무조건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해서 그걸 가져갔다가 진짜 후회를 맛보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 조금 안정적이다 싶은 ETF를 장기적으로 계속, 특히 직장인들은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운용 수수료를 확인하세요. ETF마다 관리 비용이 다르기 때문에 낮은 비용의 ETF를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 수익률 면에서 조금이라도 좋습니다. 세 번째, 거래량을 확인하세요. 거래량이 당연히 많을수록 매매하기가 조금 쉬워지고 원하는 시점에 쉽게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좀 안정감이 있죠. 마지막 네 번째, 다양한 전략을 미리 구상해 보세요. 다양한 ETF를 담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고 다양한 기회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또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준답니다. 정리하자면 안정적인 ETF, 그럼 이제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있죠. S&P 500이라던가 나스닥이라던가 뭐 이런 게 있겠죠. 다우존스라던가. 그럼 거기서 운용 수수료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제 거래량이 높은 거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운용 수수료가 낮은 걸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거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갈 거다 그러면은 저라면은 운용 수수료가 낮은 걸 가져갈 것 같아요. 거래량보다는. 왜냐면 어차피 유명한 거기 때문에, 어차피 역사적으로 다 증명되어 왔던 거기 때문에 굳이 뭐 거래량보다는 저는 운용 수수료를 선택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그래도 나는 조금 사이클에 따라서 좀 샀다 팔았다를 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거래량이 중요하겠죠, 당연히. 자, 이거 말고 더 다양한 리스크, 다양한 ETF도 더 담으면 좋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 채권이라던가 배당주 정도 하나 더 넣으면 좋겠죠. 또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그 밖에 해외 ETF 투자 시에 이제 뭐 환율 변동이 좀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것까지 신경 쓰면 너무 머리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렇게 듣는 걸로도 왕초보분들은 지금 굉장히 뭔가 머리가 아프실 거거든요. 그냥 한 개만 알아갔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그걸로 어제보다 성장하신 거다 생각하시고, 뭐 여러 가지 세금 문제, 수수료 이런 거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일단 그냥 계좌 먼저 트세요. 계좌를 터서 그냥 한 주를 사세요. 어차피 단타 칠 거 아니잖아요. 왕초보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고수분들은 알아서 잘 하실 테니까. 그 밖에 크게 중요하지 않은 <laughs> 설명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ETF의 추적 오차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ETF가 추적하는 지수 수익률이랑 실제 ETF 수익률이랑 조금의 그 괴리감 차이 같은 게 발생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지수 움직임을 얘를 이제 완벽하게 얘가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게 있구나, 있는갑다 하고 그냥 패스. 자, 결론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ETF의 기본 개념부터 ETF와 펀드의 차이점, 왜 ETF가 초보 투자자에게 적합한지, 또 ETF 투자를 할 때 꼭 체크해야 할 체크 상황, 장단점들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것을 투자하는 것이 가장 reasonable하고 안정적이고 좋을 것인가에 대한 것도 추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ETF는 비용이 낮고 분산 투자가 가능하며 편하게 사고 팔고 안정적이며 투명하고 성장성 가능까지 높다라는 점에서 정말 장점이 가득한 투자 상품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회 초년생을 비롯한 아직까지 ETF를 접하지 못하신 분들, ETF를 어떻게 운영하면 더 세금적인 부분에서 좋을 것인가에 대한 요즘 인기가 아주 많죠. 인기 만점인 ISA와 IRP, 연금저축 계좌에 대한 내용도 차근차근 풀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궁금한 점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투자는 창의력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부자 됩시다. 감사합니다.